자, 그럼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냉동 모둠꼬치. 가격은 한 팩에 만 오백 원. 이게 딱 그 이자카야에서 사먹던 모듬꼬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꼬치는 총 여덟 꼬치로 종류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아, 다양하게 들어있죠. 그냥 F에 이백 도로 이십 분 정도 구워주기만 하면 되다 보니까 그냥 구워주는 동안 딱 씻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타이밍 맞게 바로 드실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같이 동봉되어 있던 데리야끼 소스까지 잘 펴발라주면은 이렇게 이자카야에서 먹던 꼬치를 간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는데, 우선 소스 안 바른 거 먼저. 이건 살짝 간이 되어 있어서 소스 없이 먹어도 담백했고, 그리고 소스 바른 염통 같은 경우 쫄깃쫄깃하고 달달한 게 딱 이자카야에서 먹던 꼬치 맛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좀 특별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면 바로 명란젓 오백 그램 들어있고 가격은 만 사백 원. 명란젓 같은 경우 한 번 사두시면 진짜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는데, 이제 이걸로 뭘 만들어 먹을 수 있냐? 먼저 명란젓을 반 갈라서 칼로 살살 긁어주시면 이렇게 껍질을 제거할 수가 있거든요. 이건 그냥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명란젓에다가 마요네즈를 일 대일로 넣어주고 설탕 넣어주셔도 되는데 그 알룰로스 있으면 알룰로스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룰로스를 살짝 넣어 잘 섞어주고 나서 완성된 명란마요를 꼬치 위에 올려준 다음 그 위에 대파까지 싹 뿌려가지고 드시면 되는, 지금 여기서 맥주가 빠질 소냐. 시원한 맥주를 잔에 가득 따라 함께 먹어보면 아... 지상낙원. 이게 생소한 조합이기는 한데 살짝 달달하면서 짭짤 고소하고 크리미한 맛에 대파까지 곁들여지다 보니까 뭐랄까,
와, <laughs>
진짜 맛있지?